저는 일주일에 한 번 가계부를 작성합니다. 가계부 페이지를 열면 지난주에 빠져나간 고정비 목록이 입력되어 있어요. 월초에 고정비를 가계부 데이터베이스에 미리 입력해 놓았기 때문인데요. 고정비의 날짜가 오늘 날짜와 같거나 이전 날짜이면 가계부에 표시되도록 필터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고정비 금액이 다르다면 수정하고 계좌에서 출금된 걸 확인 후 체크합니다. 저는 생활비 통장을 하나만 사용하기 때문에 거래 내역의 잔액을 보고 이어서 작성해요. 전체 보기에서 지난 내역을 확인하고 이어서 작성하셔도 됩니다. 가계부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입력칸이 생깁니다. 날짜는 오늘 날짜가 자동으로 입력돼요. 체크카드 결제 내역을 보고 내역과 금액을 쭉 입력해요. 카테고리를 선택해주면 카테고리에 연결된 구분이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지출 내역은 지출 분석을 선택합니다. 지난주는 개인용 돈밖에 지출이 없었네요. 저는 주 단위로만 지출을 보기 때문에 지난주 날짜를 하나 입력한 후 복붙합니다. 가계부는 날짜 순으로 정렬이 되는데요. 혹시나 불편하다면 정렬을 삭제해주세요. 결제 구분, 계좌, 월간 가계부를 연결해줍니다. 입력에 체크하면 입력 목록에서 사라지고 계좌 잔액과 결산에 반영됩니다. 저는 남편 월급이 10일이라 가계부를 매월 10일 주기로 작성해요. 이번 주가 결산하는 주라서 부끄럽지만 결산 내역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2월달 월간 가계부 페이지로 들어가요. 예산 매니저와 현황 매니저를 지나 결산 매니저로 이동합니다. 수입에서 저축과 지출을 뺀 결산 금액이 마이너스예요. 이번 달은 마이너스 달입니다. 예산과 비교하기 토글을 열어 월 초에 세운 예산과 비교해봅니다. 다행히 총 지출 예산보다는 지출이 적었네요. 수입, 저축 카테고리별 상세 내역이 궁금하면 토글을 열어 확인합니다. 이번 달이 왜 마이너스 달인지 지출 분석을 확인합니다. 지출도 마찬가지로 예산과 비교해보기 토글을 열어 월 초에 세운 예산과 비교해봅니다. 이번 달은 이벤트 지출을 예산보다 약간 더 썼고 생활비는 예산보다 적게 사용했네요. 저희 집은 수입의 16% 정도가 고정비로 나갑니다. 이번 달엔 구정과 기숙사비 지출이 있어 이벤트 지출이 360만 원이나 있었고요. 생활비는 240만 원 정도 지출했네요. 가계부 상세 보기를 열어 어떻게 돈을 썼는지 상세 내역을 확인해요.
고정비와 필요생활비는 항상 나가는 돈이기 때문에 여유생활비, 이벤트, 통제금액 위주로 확인합니다. 토글을 열어 세부 내역을 보면서 이번 달 피드백을 작성해요. 저는 내년에도 반복해서 나가는 이벤트와 이번 달만 발생했던 이벤트를 구분해서 메모해둡니다. 특정 카테고리 내역이 궁금하면 카테고리별 보기에서 검색해봅니다. 신용카드 사용 내역, 저축 수입 상세, 전체 내역도 확인할 수 있어요. 지출 카테고리별 합계를 한눈에 보고 싶은 경우 결산 매니저 섹션 위에 토글을 열어 확인합니다. 이벤트 지출이 많았지만 다른 지출들은 더 줄일 게 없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맨 위로 스크롤을 올려 예산 매니저 3번 토글을 열어 내년 2월 달에 참고할 연간 이벤트 중 누락된 것이 있다면 추가로 입력해줍니다. 한 달 결산이 끝났으니 다음 달 예산을 작성해요. 다음 달 월간 가계부 페이지를 열어 고정비를 세팅합니다. 고정비 목록과 수입 이벤트 전월 합계를 참고해 수입, 저축 카테고리별 예산을 입력합니다. 수입 예산 합계와 저축 예산 합계를 입력해요. 다음으로 고정비 목록과 지출 이벤트를 참고해 고정 이벤트 지출 예산을 입력합니다. 수입 예산에서 저축, 고정 지출, 이벤트 지출 예산을 제외한 금액이 생활비 예산으로 자동 계산됩니다. 생활비가 남을 것 같으니 저축 예산을 늘려봅니다. 이번 달은 연말정산이 나오는 달이라 예비비를 출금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이번 달 특이사항도 메모합니다. 마지막으로 카테고리별 예산을 계획해요. 지출 이벤트와 고정비 목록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고정비는 항상 똑같기 때문에 전월 합계를 복사해서 붙여넣어요. 하위 카테고리 예산 입력 후에는 상위 카테고리 합계를 직접 더해서 입력해줍니다. 카테고리별 예산 합계가 총 지출 예산을 넘지 않는지 확인. 이번 달은 딸내미도 기숙사에 가서 없으니 생활비를 대폭 줄여볼 예정입니다.